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. 일. 전지전능하시고 유일하신 오직 하나님, 그 이름을 지구 세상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사람들은 가장 많이 부르고 안다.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신 중에 최고의 신이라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안다. 이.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들은 많고 많다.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만 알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사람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해주시는지는 잘 모른다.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능력을 보면 안다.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그 시대마다 하나님을 믿고 절대적으로 행하는 자들에게 보이지 않게 나타나 행하셨다. 삼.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들을 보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을 이루며 가신다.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다 행하시며 하루하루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듯 지구 세상 한 명 한 명에게 할 일을 모두 하신다. 하나님이 행한 것을 확실하게 알려면 그동안 행하신 일을 보아라. 하나님이 애굽에서 고통받는 자기 백성을 이끌어오기 위해 영도자 모세를 보내셨다. 그 행하신 일을 보아라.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어떻게 행하셨나 보아라. 아멘.